여기가 보습의 정석으로 유명하다는.
네, 맞습니다. 저희 피선생의 보습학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우리 아이가 원래 말도 잘 듣고 공부도 잘한 아이였는데
우리들 왔어. 뭐 좀 먹어야지.
언제부턴가 건조해지고 무슨 일이니?
말하면 알아?
불안정해지고 좋다는 건 다 해봤는데
예고 없이 찾아온 건조함 그리고 불안정함. 예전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갔으면 한다는 말씀이시군요.
제가 더 이상 뭘 어떻게 보충해줘야 할지.
어머님, 지금 뭐가 문제인지 안 보이세요? 속부터 채워주셨어야죠. 바로 이 장벽 보습 크림으로.
네?
지금 어머니도 함께 건조해지고 불안정해졌다는 사실 모르시겠어요?
써야지 또 공부하지. 이것만 만들어.
즉각적이고 오래가는 보습 처방해드리죠. 피부 장벽과 유사한 성분으로 아이와 어머니의 피부 장벽부터 강화하세요. 오늘 밤부터 당장.
딸, 우리 보습할까? 요새 연애는 안 해?
뭐야, 왜 그런 걸 물어봐.
딸은 어떤 스타일이 좋나?
안정적인 피부를 위한 피선생의 보습 해결책 피지오겔 Daily Moisture Therapy Facial Cream.